이천이십육 년 대한민국 전기차 시장은 완전히 다시 쓰여진다. 이천이십육 년은 단순히 새로운 전기차가 많이 등장하는 해가 아니다. 이 해는 대한민국 자동차 산업 전체의 질서가 근본적으로 재편되는 분기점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은 시기다. 지금까지의 전기차 시장이 기술을 먼저 받아들이는 소수의 얼리 어댑터와 친환경 이미지에 민감한 소비자 중심으로 형성된 예고편이었다면 이천이십육 년은 본 게임이 시작되는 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가격, 성능, 브랜드, 기술, 그리고 소비자의 눈높이까지 모든 요소가 한꺼번에 충돌하며 시장의 판이 완전히 뒤집히는 시점이기 때문이다. 소비자 입장에서 보면 이천이십육 년은 선택지가 넘쳐나는 황금기처럼 보일 수 있다. 하지만 제조사 입장에서 이 해는 매우 냉혹하다. 전기차 시장은 더 이상 있으면 좋은 선택지가 아니라 없으면 살아남을 수 없는 필수 조건이 된다. 기술 격차는 빠르게 줄어들고 가격 경쟁은 더욱 치열해지며 브랜드 충성도마저 시험대에 오른다. 이천이십육 년은 명확하다. 누군가는 시장을 장악하고 누군가는 조용히 퇴장하게 된다. 안녕하세요. 전기차와 미래 모빌리티를 깊이 있게 분석하는 채널 Auto Master 공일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육 년 대한민국 전기차 시장을 완전히 바꿔놓을 핵심 모델들과 그 이면의 숨은 전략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단순한 스펙 나열이 아니라 왜 이 차들이 중요한지, 그리고 이 변화가 소비자에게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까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왜 하필 이천이십육 년인가? 이천이십육 년이 특별한 이유는 명확하다. 지금까지 비어있던 모든 전기차 가격 구간과 차급이 동시에 채워지기 때문이다. 이천만 원대 초저가 전기차부터 삼, 사천만 원대 대중형 모델, 육, 칠천만 원대 패밀리 에스유브이, 그리고 일억 원을 훌쩍 넘는 초고급 럭셔리 전기차까지 모든 세그먼트가 한 해 안에 동시에 등장한다. 그동안 소비자들은 가격은 괜찮지만 성능이 아쉽다거나 차는 좋은데 너무 비싸다는 타협을 해야 했다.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그런 핑계가 사라진다. 기술적인 측면에서도 큰 변화가 있다. 팔백 브이 초고속 충전 시스템은 고급 모델 중심으로 완전히 자리를 잡고 사백 브이 시스템은 가격을 낮춘 대중형 모델의 표준으로 자리 잡는다. 엘에프피 배터리는 더 이상 저가형의 상징이 아니라 안정성과 가격 경쟁력을 동시에 잡은 현실적인 선택지로 받아들여진다. 자율주행 역시 과장된 미래 기술이 아니라 실제로 일상에서 체감할 수 있는 보조 기능 중심으로 재정의된다. 이 모든 변화가 한 해에 동시에 일어나는 시점이 바로 이천이십육 년이다.
현대차 그룹의 선언, 제네시스 지브이 구십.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 대한민국 전기차 역사에서 가장 상징적인 모델이 등장할 가능성이 높다. 바로 제네시스 지브이 구십이다. 이 차량은 단순히 제네시스 라인업의 최상위 모델이 아니다. 현대차 그룹이 글로벌 럭셔리 전기차 시장에 던지는 공식적인 선언에 가깝다. 지금까지 제네시스는 가성비 좋은 프리미엄이라는 평가를 받아왔다면 지브이 구십은 그 이미지를 완전히 벗어던진다. 목표는 명확하다. 롤스로이스 컬리넌과 벤틀리 벤테이가가 지배하던 초고급 에스유브이 시장이다. 지브이 구십에는 현대차 그룹의 차세대 전기차 플랫폼인 이엠 플랫폼이 적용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 플랫폼은 기존 이엠피를 넘어서는 구조로 대형 배터리 탑재와 실내 공간 극대화, 그리고 정숙성과 승차감의 완성도를 핵심으로 한다. 업계에서는 백십삼 킬로와트시 이상, 어쩌면 그보다 더 큰 배터리가 탑재될 수 있다는 전망도 나오고 있다. 목표 주행거리는 일 회 충전 기준 칠백 킬로미터 이상이다. 디자인 역시 기존 제네시스 에스유브이와는 결이 다르다. 지브이 구십은 스포티함보다는 위엄과 품격을 선택한 모델이다. 긴 전장과 휠베이스, 절제된 선, 그리고 하차 순간까지 고려한 설계가 특징이다. 일부에서는 코치도어, 즉 양문형 도어 적용 가능성까지 언급하고 있다. 가격 역시 파격적이다. 시작가는 약 일억 오천만 원, 풀옵션 모델은 이억 원에 근접할 것으로 예상된다. 지브이 구십은 판매량보다는 브랜드의 위상을 끌어올리기 위한 상징적인 모델이 될 가능성이 크다. 제네시스의 또 다른 얼굴, 지브이 육십 마그마. 지브이 구십이 우아함의 정점이라면 지브이 육십 마그마는 제네시스의 야성을 보여주는 모델이다. 마그마는 제네시스 고성능 브랜드의 첫 번째 결과물로 이천이십육 년 일월 출시가 유력하다. 이 차량은 단순히 빠른 전기차가 아니다. 제네시스가 고성능 전기차를 어떤 방식으로 해석하는지를 보여주는 시험대다. 지브이 육십 마그마는 아이오닉 원에서 검증된 가상 변속 시스템과 사운드 기술을 기반으로 하지만 이를 제네시스 특유의 고급스러운 감성으로 재해석한다. 최고 출력은 육백 마력 이상이 확실시되며 제로백은 삼 초대 중반을 목표로 한다. 차체는 더 낮아지고 트랙은 더 넓어지며 대형 리어 윙과 강렬한 마그마, 오렌지 컬러가 시선을 사로잡는다. 이 차는 전기차는 재미없다는 편견을 정면으로 반박하는 모델이 될 것이다. 전기차 대중화의 시작. 기아 이브이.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 전기차 시장의 진짜 핵심은 고급차가 아니다. 시장을 움직이는 힘은 언제나 대중에게 있다. 그 중심에 기아 이브이이가 있다. 이브이이는 이브이구의 디자인 언어를 그대로 계승한 막내 모델로 누가 봐도 베이비 이브이구이라는 별명이 어울리는 차량이다. 박스형 실루엣과 직선 위주의 디자인은 크기를 줄였을 뿐 정체성은 그대로다. 이브이이의 가장 큰 특징은 전략적인 선택이다. 기아는 이 모델에서 팔백 브이 초고속 충전 시스템을 과감히 포기하고 사백 브이 시스템을 선택했다. 대신 가격을 낮추는 데 집중했다. 배터리는 두 가지로 나뉜다. 기본형은 사십이 킬로와트시급 엘에프피 배터리를 탑재해 도심 위주 주행에 최적화된 삼백 킬로미터 초반의 주행거리를 제공한다. 롱 레인지 모델은 육십이 킬로와트시급 엔씨엠 배터리를 탑재해 사백 킬로미터 이상의 주행거리를 목표로 한다. 이브이이는 전기차를 두 번째 차가 아니라 첫 번째 차로 만들기 위한 기아의 본격적인 승부수다. 공간의 왕, 스타리아 일렉트릭. 현대차 라인업에서 또 하나 주목해야 할 모델은 스타리아 일렉트릭이다. 카니발 하이브리드로는 완전히 채워지지 않았던 수요가 분명히 존재한다. 완전한 정숙성, 넓은 실내, 그리고 전동화된 의전용 또는 패밀리 밴에 대한 니즈다. 스타리아 이브이는 이 공백을 정확히 겨냥한다. 패밀리카, 기업 의전용, 셔틀, 프리미엄 밴까지 다양한 용도를 아우를 수 있는 모델로 성공의 관건은 단 하나다. 사백 킬로미터 이상의 실주행거리 확보다. 이 조건만 충족된다면 스타리아 일렉트릭은 국내 전기차 시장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할 가능성이 높다. 독일 프리미엄의 반격, 비엠더블유와 벤츠. 이천이십육 년은 독일 프리미엄 브랜드에게도 중요한 해다. 비엠더블유는 노예 클래스 플랫폼을 통해 전기차 전략을 완전히 새로 쓴다. 그 첫 에스유브이가 바로 차세대 구삼다. 원통형 배터리를 적용해 에너지 밀도를 크게 높였고 목표 주행거리는 팔백 킬로미터에 달한다. 국내 인증 기준으로도 육백 킬로미터 이상이 기대된다. 실내는 파노라믹 디지털 디스플레이를 중심으로 완전히 새로운 사용자 경험을 제공한다. 벤츠 역시 변화의 기로에 서 있다. 혹평을 받았던 이큐 디자인을 과감히 버리고 이천이십육 년 출시될 지엘씨 이브이를 통해 전기차 디자인을 다시 정의한다. 이 차량은 이큐씨의 후속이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모델이다. 전기차 전용 플랫폼과 구십사 킬로와트시 대용량 배터리를 기반으로 육백 킬로미터 이상의 주행거리를 목표로 하며 기존 지엘씨의 명성을 전기차로 이어가려 한다.
테슬라의 극단적인 투트랙 전략. 이천이십육 년 테슬라는 매우 극단적인 전략을 선택한다. 하나는 철저한 원가 절감 모델이고 다른 하나는 공간 혁명을 앞세운 모델이다. 먼저 모델 삼와 모델 Y의 마이너스 버전이 등장한다. Auto Steer 기능이 삭제되고 glass roof와 ambient light, 후면 디스플레이까지 모두 빠진다. 내장재는 최소한의 직물로 변경된다. 대신 가격은 모델 삼 기준 사천만 원 후반대로 내려간다. 반대로 모델 Y 롱바디는 완전히 다른 방향이다. 차체 길이를 백칠십구 밀리미터 늘리고 휠베이스를 오십 밀리미터 확장해 준대형급 크기로 키웠다. 이 열에는 캡틴 시트가 적용되고 삼 열은 성인이 탈 수 있는 진짜 공간이 된다. 이 모델이 한국 시장에 들어온다면 패밀리 전기차 시장의 기준은 완전히 바뀔 것이다. 중국 전기차의 본격 상륙. 테슬라가 주춤하는 사이 중국 전기차 브랜드들은 쓰나미처럼 밀려온다. 비와이디는 압도적인 가격 경쟁력을 무기로 시걸과 돌핀을 투입한다. 보조금을 적용하면 이천만 원 전후의 가격도 현실적인 시나리오다. 지커는 프리미엄 전략으로 칠 엑스와 구 엑스를 선보이지만 국내 인증 문제로 자율주행 핵심 부품인 라이다 센서가 제외될 가능성이 변수로 작용한다. 샤오펑은 지식스를 중심으로 팔백 브이 시스템과 빠른 충전 속도를 앞세워 테슬라 모델 Y를 정조준한다. 이천이십육 년은 소비자의 시대다. 이천이십육 년은 제조사가 시장을 끌고 가는 해가 아니다. 소비자가 주도권을 완전히 쥐게 되는 해다. 가격, 성능, 공간, 브랜드, 기술 중 어느 하나를 포기하지 않아도 되는 시대가 열린다. 이제 전기차는 특별한 선택이 아니라 가장 합리적인 선택이 된다. 오늘 소개한 모델들 중 여러분은 어떤 차가 가장 기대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Auto Master 공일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선택 하나하나가 더 깊이 있는 전기차 콘텐츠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실구매 관점에서의 비교와 유지비, 보조금 전략까지 더 자세히 다뤄보겠습니다. 지금까지 Auto Master 공일이었습니다.